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약피싱 한종철입니다. 오늘은 칠월 삼십일일 월요일입니다. 물때는 여섯 물이고요. 오늘도 역시나 제가 문어를 잡으러 바다에 나왔습니다. 어, 저번 주에 나왔던 어, 고흥 바다로 제가 왔고요. 오늘은 목표를 다섯 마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번 주에 여섯 마리 잡았는데 오늘은 목표를, 목표를 다섯 마리로 소심하게 좀 정해봐야 되겠어요. <laughs> 물때는 여섯 물이라 글쎄요, 좀 조류가 좀 빠를 것 같아요. 어, 저번에 네 물때 왔는데 조류가 상당히 좀 빨랐거든요. 오늘은 어떤 결과가 있을지 아무튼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낚시, 멋진 카약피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달려볼게요. 자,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 바람이 조금 안 불어줬으면 좋겠는데, 자, 오늘은 용왕님께 좀 기도를 하기 위해서 막걸리를 한 병 가져왔습니다. <laughs> 자, 잘 흔들어서. 자, 용왕님 오늘도 안전하게 어, 낚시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문어를 다섯 마리 <laughs> 다섯 마리 목표를 세울 수 있게끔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자, 안전이 최고니까 자, 안전하게 낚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자, 막걸리를 어, 드렸으니까 용왕님이 제 목표 문어 다섯 마리를 <laughs> 제 손에 쥐어주지 않을까요? <laughs> 아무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는 빠르게 채비를 좀 해가지고 할게요. 자, 오늘도 케미를 꼽아서 한번 해볼게요. 자, 딱딱딱딱딱 이런 식으로 이렇게 케미를 꼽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다가 축광이, 축광 봉돌을 구입을 했습니다. 축광 봉돌이 오늘 좀 도와줄지. 자, 이렇게 축광을 좀 시키고, 자, 이렇게 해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낚싯배가 지금 아까 한 대 보이더니 저쪽에 지금 낚싯배가 한 대 보입니다. 오늘은 낚시하신 분들이 안 계시네요. 평일에라 그러나. <laughs> 아, 여기 같은 경우는 들물 때는 거의 문어 낚시가 안 되고요. 날물 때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제 경험상 그래요. <laughs> 아, 오늘은 좀 적응이 되네요. 저번 주에 왔을 때는 두 달 만에 카약을 타는 거라서 <laughs> 적응이 안 되더니, 아, 오늘 바로 또 적응이 됩니다. 이제 역시 몸을 좀 풀어줘야 돼요. <laughs> 너무 오랫동안 쉬어버리면 잘 안 됩니다. 낚시도 잘 안 되고 빼먹은 것도 많고. 아, 오늘 용왕님이 한 마리도 안 주시면 안 되는데 막걸리 드렸으니까 한 마리는 주겠죠. 꽝 안 치게 해주겠죠. 믿어보겠습니다. 자, 수심 좀 깊은 데로 가보겠습니다. 네, 수심이 지금 십이 미터인데 좀 깊은 데로 가서 로드 두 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쪽 한쪽은, 왼쪽은 케미 없이 그냥 내려볼게요. 이쪽은 케미를 달았으니까요. 케미가 더 잘 통할지 케미 없어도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여기 올 때는 봉돌을 이십오 호에서 삼십 호 그렇게 가져오면 될 것 같아요. 이십오 호도 굉장히 많이 흐릅니다. 삼십 호도 있는데 너무 무거워서 지금 일단 이십오 호로 <laughs> 해볼게요. 제가 항상 남해를 자주 다녀서 남해는 이 정도까지 무거운 게 필요 없는데, 아, 역시 이쪽에 등장만 쪽이 조류가 빠르긴 빨라요. 어, 고기가 치네, 물고기가. <laughs> 다운샷에 물고기가 칩니다. 양태 하나 걸려라. 낚싯배가 하나도 안 보이니까 굉장히 불안합니다. <laughs> 낚싯배가 있으면 아, 문어가 나오니까 맞겠지 하고 생각을 하는데 낚싯배가 없으니까 굉장히 불안해요. 아유, 샌드위치는 하나 먹을까? 아침을. 난 아침 샌드위치를 하나 먹겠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오늘 여기서 못 잡으면 여기 안 오겠습니다. 올해. 올해는 여기 안 와요, 이제. 아, 이 물고기가 칩니다. 이게. <laughs> 다운샷에, 다운샷에 입질이 계속 들어와요. 어, 뭐. 어. 걸었어요. 물고기 걸었습니다. 물고기. 빠졌나? 아, 있다. <laughs> 다운샷에 뭐 걸었습니다.
아주 작은 물고기인 것 같은데. 오, 하나는 밑걸림이고. 오씨, 우럭인가? <laughs> 뭐야, 우럭을 잡았습니다. 우럭. 아, 여기 우럭 없는데? 우럭 있네요. 아, 작은 우럭 하나 잡았습니다. <laughs> 일단 있어. 야, 자, 일단 우럭어요. 첫수 우럭을 잡아놨으니까 일단 꽝은 안 쳤어요. 야, 서해에서는 우럭이 흔하지만은 남해에서는 우럭, 우럭 잡기 되게 힘-, 힘들어요. 우럭이 없습니다. 없어, 여기는 원래. 근데 우럭이 다 나오네요. 야, 진짜 안 나오나. 왜 한 마리는 못 잡을 수가 있어. 시 반, 여덟 시 반, 아홉 시 반, 세 시간이 지났습니다. 세 시간 동안 꽝을 치고 있어요. 아, 여기서 이거 딱 걸었습니다. 아, 걸었어요, 걸었어. 오씨, 오, 툭하고 뭐 걸린 것 같았는데, 와, 멍하고 있다가 걸었습니다. 야, 우, 차고 들어간다. 아. 우와, 사이즈. 우와, 사이즈. 우와. 야, 낚시 네 시간 만에. 우와, 사이즈 좋습니다. 우와. 이야, 네 시간 만에 드디어 한 마리 했습니다. 이야, 이야, 좋습니다. <laughs> 그렇죠, 나와야죠. 아, 좋아요. 야, 아, 오, 툭 해서 깜짝 놀랐네. 바닥 걸린 줄 알았거든요. 질질 꽂고 오다가, 아, 내려볼게요. <laughs> 야, 야, 진짜 딱 낚시 네 시간 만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아, 이럴 때 기분 좋죠. 정말. 아, 집에 가야 되겠다 딱 하고 있었는데 이 드롭봉 로드가 전에 쓰던 로드보다 감도가 좀 떨어져 가지고 좀 그러네요. <laughs> 전에 거는 초리대가 살짝만 이렇게 휘어도 느낌이 바로 왔는데 이거는 너무 무뎌요. 끝에가 좀 낭창낭창 해야 되는데 너무 빳빳합니다. 아, 사이즈 좋아요. 일 킬로그램 넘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일 킬로그램 충분히 넘어요. 아, 여기서 큰 걸 또 한 마리 잡아버리니까 여기만 또 계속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도 용왕님이 깡 안 치게 했네요. 다음 주에는 날씨 좋으면 남해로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 남해 가면 문어 안 되면 물고기, 물고기라도 잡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다음 주는 이제 풀치 금어기가 풀리죠. 그래서 문어가 안 되면 풀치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해로 가가지고. 지금 열한 시를 향해 달려가는데 어제도 이 시간 정도에 잡았던 것 같은데 씨, 지금도 그러네. 아, 숟가락나 한 잔 마시고. 아, 그 한 마리가 다 있을 거야 여기. 큰 거 한 마리 나와버리더니 안 나와버리네 여기는. 아, 땡볕 했다가 바람 한 점 없으니까, 아, 그래서 바람 불면 안 되지. 바람 불면 낚시를 못 하잖아요. 아, 너무 덥습니다. 여기 한 번만 흘려보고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와, 역시 오전에 잠깐 낚시해야지. 오, 더워서 안 되겠어요. 지금 땀이 비 오듯이 옵니다. 땀이 비 오듯이 내려요. 쏟아지네요. 아, 아, 죽겠다 죽겠어. 아, 들어가겠습니다. 없어요, 없어. 더워서 안 되겠어요. 더워서. 정말 살인적인 더위입니다. 살인적인 더위. 아, 오, 아, 덥습니다. 와, 더워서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열한 시 반 됐는데요. 아, 더 하려고 해도 이 더위 때문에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햇볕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laughs> 여러분도 혹시 낚시를 오시면 오전에만 잠깐 하시고, 어, 철수하셨다가 또 오후 늦게 나오는 식으로 이렇게 낚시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주에는 날씨가 좋으면 제가 남해를 좀 가서 이제 풀치 금어기도 끝났으니까 풀치하고 문어를 좀 대상 어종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약피싱 한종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갈게요. <laughs> 아, 오늘 영상은 되게 짧을 것 같네요. <laughs> 아, 그냥 들어가는 게 나아요. 아, 예, 정리 좀 하고 가야 되겠다. 아, 이런 더위에는 고기들도 더워서 더워서 굴 속에 있을 것 같아요. 밖으로 안 나올 것 같아요.
Wondering if you'll stay. I'm tired of figuring out whether you're in or you're not. I see it as a warning, I feel it in the morning. I've got those lingering doubts showing me with and without. I see it as a warning, I feel it.